Career College.
미국 금리 인상 2016년으로 연기 관측이 부상되고 있다. 원래 인상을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네요. 인상 시점 및 폭이 최대의 관심사다. 미국 금리가 뭐길래 우리 취준생들이 이렇게 이 아줌마의 사진을 이렇게 보면서 <laughs> 사진 보고 이 영어가 나오길래 제가 그 기사를 얼른 꺼버리려 그러다가 <laughs> 미국 금리 결국 동결했죠. 자, 금요일 날 새벽에, 그날 새벽이었는데 제가 지금 자소서 때문에 저도 그 새벽에 뉴스를 계속 보다 보니까 금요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금요일 새벽 3시쯤 되니까 이 내부에 갑자기 속보가 떠요. 속보, 미국 금리 인상 동결, 미국 금리 동결 해가지고 새벽 3시쯤 떠요. 그래서 그때 9월 18일 아마 금요일이었나? 금리 동결해가지고 신흥시장은 일단 안도, 신흥시장은 일단 안도. 왜 안도했는지 이건 이제 대충 알겠죠? 제가 이게 계속 매번 강조를 했으니까. 안도했다. 그러나 불확실성은 여전하다. 언제 할지 모르니까 또. 그래서 미국 금리는 10월 하순경에 FOMC가 있고 12월 중순에 다시 FOMC가 또 있고, 그렇게 앞으로 이제 올해는 두 번 남았다라고 이렇게 돼 있죠. 미국 금리 동결, 자산시장의 거품 우려는 커진다. 거품이라는 용어는 우리가 그 취준생들은 거품이라는 용어는 쓰는 건 별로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내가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 정치하는 사람들의 용어지 우리는 거품이라는 게 아니고 구체적인 용어들을 써야 됩니다. 자산시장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이제 이런 것도 미국 금리가 인상 안 되면 계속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인플레이션을 그냥 내버려 두면, 여기 지금 금리 인상을 요번에 하지 않은 것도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아직 목표치 대비 달성하지 못했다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이 물가 상승이 된다라는 것은 자산의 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이 물건의 가치, 가격이 아니라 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는 게 물가 상승이란 말이죠. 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는 이게 물가 상승인데, 부동산, 집도 마찬가지죠. 집의 가치는 어제 우리 집의 가치나 오늘 저녁에 우리 집의 가치나 가치는 똑같은데, 그 부동산 아파트의 가치는 똑같은데 어제 가격보다 오늘 가격이 1억이 올라갔다. 이거는 가격이 올라간 거란 말이죠. 가치는 동일한데 가격이 이렇게 자꾸 올라가는 상태, 이런 거를 이제 거품이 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항상 가치와 그 가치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가격이 책정되어야 되고, 만약에 우리 5인이 살고 있는 가족 식구가 여러분들 가족이 5명이라면 5명이 살고 있는 이 30평, 이 동네 30평 아파트의 가치가 5억이다 라고 하면 그건 딱 5억의 가격이 매칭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세상의 변화에 따라 가지고 5억이 6억이 됐다가 7억이 됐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한단 말이죠. 부동산이라는 게. 근데 공정가격이 딱 정해져 있는 뭐 1,000원짜리 뭐 볼펜이다 그러면 그거는 안 움직이잖아요. 가격이. 움직이더라도 뭐 이렇게 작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부동산처럼 이렇게 공정가격 이런 가격이 없는 이런 시장에서는, 자산 시장에서는 가치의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이런 상황이 방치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걸 컨트롤할 수가 없는 거죠. 시장 그 제어 시스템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치의 변동이 없는 상태에서 가격이 이렇게 급등이 올라가는 이런 거를 이제 경제에서는 거품이 끼고 있다라고 이렇게 버블 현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반대의 경우로 가치는 동일한데 급격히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현상들을 거품이 꺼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로 용어로 써요. 근데 지금 이 미국 금리 인상을 동결했던 것도 그 미국 내의 그 경제 어떤 소비재나 뭐 이렇게 재화의 시장을 보면 각 재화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가치는 계속 동일할 텐데 이렇게 미국 금리 인상을 안 하고 있으니까 계속 저금리로 있다 보면 가격이 올라가는 현상이 생긴단 말이죠. 그런 현상이 생기니까 이제 거품이 생기기 시작할 것이고 우려가 커진다라는 이런 용어로 이제 신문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Career College.